네, 안녕하세요. 카우보이 역의 김한빈이라고 합니다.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초연부터 하면서 지금까지 오면서 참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모든 인물을 다 사랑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된 것 같아서 저한테도 너무 뜻깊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해준 형들 그리고 친구들, 동생들 이랑도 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정말 제 삶 속에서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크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우선 보이즈 인 더 밴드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3개월 동안 저도 너무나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저 행크를 연기하면서 저 또한 개인적으로 사회에서 만들어진 틀 속에서 정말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형님들과 동생들 너무 사랑스럽게 저를 잘 챙겨줘서 너무나 고맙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다시 한번 보이즈 인 더 밴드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레리 역할을 맡았던 강은빈입니다. 유독 아쉽네요. 유독 아쉬워요. 왠지 모르겠는데 유독 이번 재연으로 돌아온 보이즈 인 더 밴드가 상당히 좀 아쉽고 좀 많이 마음에 남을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참 많았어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우리 배우 형들, 동생들, 친구들 덕분이고 우리 WK 식구들, 연출부 덕분이지만 또 무엇보다 이렇게 채워주시고 함께 해주셨던 여러분들의 덕분이 아닐까 싶어요. 항상 이렇게 모든 순간순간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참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 마음만은 따스하시길 바라면서 보이즈 인 더 밴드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보이즈 인 더 밴드에서 생일 파티의 주인공 해럴드라는 친구를 연기했던 윤승우입니다. 저는 이번 시즌에 처음 참여하는 건데 이 전 시즌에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는지 공연을 하면서 거듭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매 공연이 제 생일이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다들 편지에 써주시는 말들이 생일 축하한다는 말이 저는 그 흔한 말이 되게 행복한 말인지 이번 공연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해럴드라는 인물을 좀 이해하고 그리고 동성애 친구들을 이해하는데 처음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결국 그들도 우리와 같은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구나 라고 깨닫게 된 공연이었어요. 정말 많은 사랑 주신 우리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한낱 빌어먹을 웃음거리니까 여러분 마음껏 사랑하시고 많이 많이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 잘 찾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시고요. 고마워 자기야.
네, 안녕하세요. 마이클 역할 맡은 박정복입니다. 이 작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런 좋은 작품 가져온 WK 식구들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같이 해줬던 동환 연출님을 비롯해서 현정 연출, 은우 조연출 참 많은 도움을 줘갖고 저희 새로 들어온 팀과 같이 초연 때부터 했던 친구들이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작품도 그렇지만 무대에 있으면 처음에 도날드랑만 이제 무대를 끌고 갈 때 처음 에머리가 들어오고 한 명 한 명씩이 더해질 때마다 정말 힘을 많이 얻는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이 더더욱. 그래서 마이클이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이 밴드에 있던 친구들 때문이 아니었을까처럼 저도 동생들이랑 같이 하면서 너무 많은 용기와 응원과 감사함을 꼭 여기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앨런 역할 맡은 배우 이예준입니다. 이렇게 초연부터 재연까지 해서 꽤나 긴 시간 동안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는데, 앨런이라는 그런 그때가 좀 생각이 납니다. 앨런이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연습실에서 좀 꼬장을 좀 부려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서 사실 지금도 다 이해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그렇다고 말은 못하고, 네. 근데 공연하면서 채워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고, 또 우리 작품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걸 또 누가 보냐에 따라서 그 인물에 대한 해석이나 감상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혹시나 작가가 그 감상까지 보신 분들이 그 다양한 감상까지 나누는 것까지 의도하고 만들었나 그런 게 아닌가 오늘 막공을 하면서 그냥 그런 생각이 좀. 그죠? 아니야? <laughs> 아무튼 그동안 보이즈 인 더 밴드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앨런 이예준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나드 역할의 김준호입니다. 전 저번 버나드에 이어서 이번에 버나드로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김수호 대표님과 성종환 연출님, 그 외에 저희 제작에 힘써주셨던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같이 연기해주셨던 배우님들, 그리고 이렇게 찾아주신 수많은 관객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번 버나드와 이번 버나드는 정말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는 제 개인으로서 이 배역을 좀 더 사랑하게 된 게 제일 큰 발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기상으로 소외받던 시기였고, 인종적으로도 소외를 받았고, 그 소외받은 집단 안에서도 더 소외를 당하는 역할이라고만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와중에 소외받는 누군가를 끝까지 챙긴다는 그 마음과 사랑은 얼마나 단단하고 얼마나 강인한 사람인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이번 버나드. 관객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친구 한 명쯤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 저도 누군가한테 이런 버나드 같은 단단하고 강인한 부드러운 친구가 될 테니 여러분들도 그런 친구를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3연 때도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머리 역 맡은 홍준기입니다. 저는 보인밴 재연하는 내내 하루도 안 빠지고 정말 행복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체력적으로 몸이 좀 힘들어서 가끔 툴툴댈 때도 있었겠지만 너무 행복했고, 또 초연에서 재연 올 때 극장 사이즈가 좀 커져서 다 못 채우면 어쩌나 막 이런 걱정도 배우들끼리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네, 저희 공연 내일까지 진행됩니다. 안전하고 무사하게 공연 끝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저희도 저희의 시간 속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악 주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I was found really endless. In the mirror, I see my true face, and nothing can hold me back. I love every scar. I am not perfect, but I am who I am. I rise and fall. But this my life, my life. But this my